요한계시록 육 장에서 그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지고 나서 이 땅에는 큰 재앙, 초자연적인 재앙이 닥치게 되었습니다. 하늘이 빛을 잃게 되고 또 하늘의 별들이 이 땅에 떨어지게 되고 하늘이 종이가 말리듯이 이렇게 말려서 사라지게 되고 산과 섬들이 제자리를 벗어나게 되고 또 이 땅의 왕들과 이런 지도자들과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에 산과 바위 밑에 숨게 되며 어, 주님의 이런 진노로부터 피하려고 하였고 어, 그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섯째 인이 떼어지기 전에 이기는 자들의 휴거가 있었습니다. 그 이기는 자들에 대해서 요한계시록 칠 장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하나님의 그런 인을 그 이마에 그 받았는데요. 보십시오. 이 칠 장 삼 절에 보면은 우리가 우리 하나님의 종들의 이마에 인치기까지 땅이나 바다나 나무나 해하지 말라 하더라. 그리고 인 맞은 자의 수가 이 십사만 사천 명이나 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음, 이 숫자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정확히 숫자적으로 말하고 있는 십사만 사천 명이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고, 또 그렇지 않고 모든 이기는 자들의 총체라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음, 이런 숫자에 우리는 연연할 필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이 이기는 자들에 대해서 장로들 중 한 장로가 이 사도 요한에게 물어봅니다. 이들이 어디에서부터 나오는지 아냐고 물어봅니다. 그러나 사도 요한은 그것을 모른다고 말하며 당신이 아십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때 장로 중 하나가 말을 합니다. 이는 큰 환난에서 나오는 자들인데 이 환난은 대환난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에서 이 고난과 이 희생과 심지어 죽음에 이르기까지 그들의 믿음을 저버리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부인하지 않고 그분의 이러한 복음을 전파하고 그 증거를 짊어진 이들이죠. 이들은 이 어린 양의 피에 의하여 그들의 옷을 씻어 희게 하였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들이 하나님의 보좌 앞에 있고 또 그분의 성전에서, 하나님의 성전에서 밤낮 하나님을 섬, 섬기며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들 위에 장막을 치신다고 말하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을 때 이 그것을 장막을 치셨다는 이런 표현을 썼거든요. 곧 주님의 이러한 긍휼과 은혜와 사랑과 하나님의 의와 거룩과 영광이 그들의 존재 안에 에, 거하게 되는 것이죠. 주님이 그들 안에 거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 안에, 그들 가운데 거하시는 것이죠. 이렇게 이기는 자들에 대한 음, 이 중간 삽입 부분이 요한계시록 칠 장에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요한계시록 팔 장이 이제 시작됩니다. 이 팔 장에서는 이제 일곱 번째 인이 떼어지고 나서 이 잠시 동안 한 삼십 분 동안 음, 하늘이 아주 고요하게 되었고 그 일곱 천사가 나팔을 불기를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첫 번째 천사가 나팔을 불었을 때 피가 섞인 우박과 불이 땅에 던져졌습니다. 그래서 나무의 삼분의 일이 예, 불살라지게 되고 땅 위에 있는 모든 푸른 풀, 풀들이 불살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나팔이 불려졌을 때 이 불 붙은 것과 같은 큰 산이 바다에 던져 넣어졌습니다. 그래서 바다의 삼분의 일이 피가 돼, 피바다가 되어버렸죠. 그리고 바다 생물들 중에 삼분의 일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바다에 떠다니는 이런 상선들, 또 배들의 이러한 삼분의 일이 깨어졌습니다. 부서진 거죠. 파손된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 나팔이 불려졌을 때 횃불과 같이 타는 큰 별이 하늘에서 강들과 샘들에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 물들 삼분의 일이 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 물을 먹은 사람들이 많이 죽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 나팔이 불려졌을 때 해와 달과 별의 삼분의 일이 큰 타격을 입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해가 떠 있는 시간에 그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고 달이 떠 있는 그 시간에 때에 삼분의 일이 어두워지고 또 별이 떠 있는 그 시간에 삼분의 일이 어두운 시간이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도 요한은 십삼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보았다. 나는 공중을 날아가는 한 독수리를 보았다. 그 독수리가 날, 날아갈 때 나는 그것이 큰 소리로 우는 것을 들었다. 재앙, 재앙, 재앙이 이 땅 위에 거하는 자들에게 있다. 왜냐하면 세 천사들이 이제 막 불려고 하는 나팔 소리들이 남아있기 때문이다. 아직 재앙이 남아있기 때문에 한 독수리가 날아가면서 큰 소리로 우는 것을 사도 요한은 듣게 되었고, 그것을 요한계시록 팔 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여섯 번째 인, 다섯 번째 인이 떼어지고 나서 그다, 그 후에 여섯 번째 인이 떼어지는 초자연적인 재앙이 이 땅에 임하기 전에 우리가 휴거되지 못한다면 우리는 이 요한계시록 팔 장에 기록되어 있는 이런 재앙을 겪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하겠습니까? 지난번 요한계시록 육 장에 이런 말씀을 유튜브에 올렸는데요. 거기에서 올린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키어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임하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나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그리고 요한계시록 십이 장 십일 절에 그 형제들은 어린 양의 피와 자기들이 증언하는 말로 그를 이겼으며 그들은 죽기까지 자기들의 혼생명을 사랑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 계시록 십사 장 사 절에서는 그들은 여자들로 더럽힌 적이 없는 순결한 이들이다. 그들은 어린 양께서 어디로 가시든지 그분을 따라가는 사람들이며 하나님과 어린 양께 첫 열매로 드려지도록 사람들 가운데서 사온 이들이다. 그들의 입에서는 거짓말이 발견되지 않았다. 그들은 흠이 없다. 네, 이러한 사람들이 공중으로 휴거가 된 이후에 이 땅에는 정말 이 여섯째 인이 떼어졌을 때보다도 더 큰 재앙이 이 땅에 임하게 됩니다. 이 첫 번째 나팔은 이러한 땅에 자라나는 이런 푸른 식물들과 나무들에게 임하고, 둘째 나팔은 바다에, 또 셋째 나팔은 이 강들과 샘들에, 또 네 번째 나팔은 이 하늘에 떠 있는 해와 달과 별들 가운데 예, 그것이 예, 재앙이 임하게 되었고, 어, 이러한 재앙으로 인하여 사람들은 정말 이 땅에서 이제 고통을 받는, 심판을 받는, 징계를 받는 그러한 시간을 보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러한 시, 환경 가운데 놓이지 않기 위해서, 이러한 환경 가운데 이 땅에 남아있지 않기 위해서, 우리가 공중으로 들림받기 위해서는 말씀드린 대로 우리는 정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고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어야 됩니다. 계시록 이 장 삼 장에는 그 이기는 자들을 부르시는 이 주님의 부르심이 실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어, 길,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이러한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기 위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면 마땅히 매일 우리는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께서 아들 안에서 실제 성령을 통하여 우리의 영 안에서 기름을 바르시고 빛을 비추시고 운행하시고 역사하심으로 우리 안에서 주님이 실제적으로 하는 그 음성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그런 듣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우리는 매일 정해진 시간에 성경 말씀을 읽고 그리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하는 시간을 가져야 합니다. 그렇지 않다면 우리 이 세상 사람들과 같이 이러한 대환란을 통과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여섯 번째 나팔과 일곱 번째 나팔 사이에 또 한 번의 휴거가 있는데, 예, 그때서야 이제 휴거가 되어서 주님의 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우리는 서게 될 것입니다. 그때도 이 믿음이 온전히 성장하지 못하게, 못한 그런 상태라면 천년 동안 밖에서, 천년 왕국의 이런 밖에서 어두운 곳에서 슬피 울며 이를 가는 것이 있다고 주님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 분명하게 주여 주여 하는 자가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천국은 참되게 믿는 이들에게 주님께서 의로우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천년 동안 보상해주는 왕과 제사장들로서 주님과 앞 주님을 섬기고 또 이 세상을 다스리는 이런 이 천년의 기간이 이기는 성도들에게, 참되고 신실한 성도들에게 주어지는 기간이고, 어, 그렇지 못한 믿는 이들에게는 다시금 이 믿음을 훈련하고 또 이런 하나님의 이런 말씀 안에서 변화되는 그런 시간이 되게 됩니다. 여러분, 우리가 그런 천년의 시간을 다시 통과하지 않기 위해서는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또 실제 이런 성령 하나님께서 하락하고 타락해져 가는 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이들이 되어야 합니다. 주님은 라오디게에 있는 교회의 안에 있지 않고 밖에 있는 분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오늘 이 시대에 우리 시간을 구속해서 정말 이 그리스도 아닌 모든 것들로부터 우리를 분별하고 그리스도 아닌 모든 것들을 배설물로 해로운 것으로 여기고 오직 하나님의 의와 거룩과 영광 가운데 거하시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실제 성령 하나님을 통하여 우리 안에 주입되시는 그분을 실제적으로 알고 체험하고 소유하고 살아내는 그리스도인으로서 발견되어져야 합니다. 바울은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제는 더 이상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산다고 고백하였습니다. 또 그것을 복음으로 전하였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새 언약의 사역이기 때문인 것입니다. 밖에 있는 문자와 밖에 있는 행위가 하나님 앞에 우리를 의롭게 하거나 우리를 거룩하게 하거나 우리를 영광에 이르게 하지는 못합니다. 바울은 그러한 것들을 배설물로 여겼습니다. 우리도 그와 같이 영이요 생명이요 말씀이신 이러한 주님 앞에 우리가 매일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함으로 그 실제 안으로 더욱 들어가져야 합니다. 그럴 때 우리는 우리의 옷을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또 생명수의 이런 강으로 정말 우리 존재를 정말 어, 희게 하고 또 우리 존재를 하나님 그분 자신으로 정말 어, 채울 수가 있고, 우리가 그분 안에 거하고 그분이 우리 안에 거하는 참된 그리스도인, 또 참된 하나님의 자녀, 참된 하나님의 기업을 상속하는 자들로 발견될 수가 있습니다. 그럴 때 주님께서 오실 때 신랑을 맞이하는 깨어있는 이런 지혜로운 기름을 준비한 이런 지혜로운 처녀로서 신랑이신 주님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오늘 팔 장의 이 말씀은 이 땅에 임하는 휴거된 이후에, 첫 번째 이런 휴거가 일어난 이후에 이 땅에 임하는 초자연적인 재앙에 대해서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